안녕하세요. 은사티비의 은짱입니다.
사짱
<laughs> 뭐가 웃기나. 아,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저희의 첫 만남 스토리에 대해서 올렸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연애했을 때 그러니까 서로 떨어져 있으니까 사짱은 후쿠오카에 있고 저는 이제 한국 서울에 있으니까 이게 엄청난 장거리 연애인데 그 연애를 하면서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주세요.
세, 노.
<laughs>
자, 저희가 구독자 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은 이번 영상에서는 은짱과 너무 많이 딸꾹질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그 딸꾹질을 한 횟수와 인스타 아이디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 오후 아홉 시쯤에 일본인 세 분, 한국인 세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음.
많이 참여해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자, 제가 생각할 때 제가 힘들었던 점은 유월 달에 제가 후쿠오카에 가서 이제 사-, 사장이랑 정식으로 연애를 시작했는데 그때 제가 아마 삼 박 사 일로 후쿠오카를 갔는데 진짜 그 삼 박 사 일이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음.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냐면은 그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신병 위로 휴가 <laughs> 신병 위로 휴가 나갔을 때 그 속도 진짜 그렇게 빨리 지나갔는데 자, 이제 또 그렇게 어쩔 수 없으니까 헤어졌는데 그때 너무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진짜 이제 어떡하나 이제 어떡하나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장거리 연애는 원래 그런 거니까 일단은 또 서로 아니 딸꾹질이 계속 나와서 진짜 이거 아 뭔가 잘못 먹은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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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웃겨서.
아유. 그래서
응.
또, 또, 또 서로 그렇게 <laughs> 연락을 계속 하면서 잘 때도 또 페이스타임 해서 같이 자고 일어날 때도 이제 페이스타임 하고 있으니까 일어나서도 일어나 사짱 일어나야지 이러면서 서로 일 갈, 일 가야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모닝콜도 해주고 그렇게 지냈는데 근데 저는 진짜 사짱한테 진짜 고마운 점이 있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원래 일본 사람들은 그 연락을 할 때 메신저, 그러니까 뭐 카카오톡, 라인이고 그런 걸로 원래 연락을 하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걸로 연락을 할 때, 아, 왜냐? 이게 뭐 어떡해.
말하세요.
그런 걸로 연락을 할 때 진짜 아무리 좋은 사람이 연락이 와도 바로 답장을 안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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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어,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을 때 그냥 귀찮아서 안 하고 있다가 그냥 어 지금 해야지 할 때 그런 게 있잖아.
응. 응, 응. 나중에 하는 거 있어. 응, 응.
음, 그러니까 근데 내가 생각할 때 한국은 진짜 바로바로 그냥 연락이 하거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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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속 계속 그냥 서로 그냥 답답하니까 계속 연락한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
응, 응.
근데 사장은 내가 계속 연락 빨리빨리 해줘 라고 부탁하니까 사장은 계속 나한테 연락도 빨리 해주고 그런 거에 대해서 <laughs> 진짜 나는 고맙게 <laughs> 생각을 해요.
응. 어, 그래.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힘든 얘기인데. <laughs> 그것 때문에.
응, 응.
미안. 웃겨버렸어.
아니, <laughs> 뭐 어쩔 수가 없다.
왜 그래?
ごめんなさい. 사장은 뭐가 힘들었습니까?
さっちゃんは、
응. せーの.
さっちゃんも、その、うんちゃんと付き合っとる時は、お仕事をしてたから、さっちゃんがやってる仕事が、携帯を仕事中は使えない、使えるけど、まあ、使えないお仕事やったんよね。やけん、連絡したくても、仕事が終わるまでは、返事さっちゃん、返事ができないお仕事で、だけんそれはすごい申し訳なくて、でもそれはうんちゃんはすごい理解してくれたし、仕事終わったらすぐ返事返すって感じやったけど、やっぱり遠距離やけん、連絡とかが電話とか、そのライン、カカオとかでしかやり取りができんけん、会って話すのと、その携帯の画面上で会話をするののとはやっぱり違うやん。
답장. 응. <clears throat> 응.
だけんそれがやっぱりちょっと恋愛、ん遠距離の難しいところかなっていうのはすごい思いました。はい。
그래요.
絶対分かってない。
그리고 저희가 연애할 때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렇게, 그렇게 만났는데 진짜 군대랑 저는 비슷하고 생각을 해요.
うん。
사짱이랑 만났을 때가 이제 군대에서 휴가를 나온 느낌이고 이제 멀어졌을 때, 어! 멀어졌을 때가 이제 다시 군 생활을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う ん。
진짜 그만큼 너무 답답하고 몸이 멀어지면은 마음도 멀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몸은 뭐 멀어졌으니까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마음이라도 멀어지면 안 되니까 서로 더 이해해주고 원하는 거를 더 들어주고 상대방한테 더 맞춰주고, 그러니까 서로 떨어져 있으니까 걱정되는 것도 더 많고 궁금하는 것도 더 많은데 내가 뭐 무엇을 하고 있다 그런 거를 먼저 물어보기 전에 알려주고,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도 일단 마음이 놓이니까 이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구나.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그러니까 몸이 멀어져 있는 만큼 걱정되잖아.
그러네. う ん。
응, 뭐 하고 있는가도 궁금하고, 사짱도 저한테 그렇게 해준 것 같고, 그렇게 해야지 연애할 때 그거를 이겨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
모든 장거리 연애 커플들과 한일 커플들 진짜 너무 힘들겠지만 조금 더 힘내주시고 좋은 결실을 맺기를 응원합니다.日本語를 한번 해봐.
<laughs> えーっと、遠距離されてるカップルさんたちや日韓カップルさんたちの中で韓国と日本で離れてその恋愛されてる方、私たちも同じように遠距離で恋愛してきた同士なので、すごい共感できます。なので応援してます。偉そうに言ってすいません。
응?
ファイティン。
근데 저희는 그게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빨리 같이 사는 거를 결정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はい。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결혼까지 가게 되었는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うんうんうん。갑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